그렇다면 이제 계속 반복되는 이 쌀값 폭락 사태에 대해서 근본적인 이제 대책을 다시 한번 이렇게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떻게 좀 의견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농지 더 이상 줄일 수 없잖아요.
오케이. 예.
네, 농지 못 줄여. 그러면 쌀은 많이 생산돼. 그러면 쌀 재배 면적을 줄여야 돼. 그런데 우리가 다른 작물은 자급률이 위험할 정도로 낮죠. 그러면 다른 작물로 재배 전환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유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논농사 지을 때 벽시는 정부가 보급량을 어느 정도 좀 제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이외의 면적에 대해서는 가격의 등락이 심한 이런 작물을 제외하고 나머지 작물을 재배한다면, 네, 그런다면 저는 이런 정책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예, 아마 그런 부분은 우리 자급률이, 자급률 예를 들자면은 뭐 십 퍼센트 이하, 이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는 작물을 재배할 때는 지원하겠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금 이제 정부에서 논의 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으로 칠백이십억을 편성해 놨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부족하다는 거지.
저는 이 부분이 아마 충분히 수용될 거라고 봐요.
예.
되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한 늘렸을 때 한 지난 정부에서 썼을 때 보면 한 이천억 가량 돼요.
예. 이천억 가량을 해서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 벼 재배 면적이 줄어든 것은 삼만 헥타가 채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점점점 줄어요.
음.
처음에는 농가도 쉽게 다른 작물로 전환하지 못해요. 이게 이 년 차, 삼 년 차 가면 면적이 확 줄어요. 근데 이거를 한 삼 년하고 딱 끊어버리니까 다시 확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속적으로 요것을 면적을 줄여나가서 다른 작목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고 그 전환된 작물에 대해서는 관련된 산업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음.
그렇죠.
육성하게 하면 저는 이 문제 아주 깔끔할 것 같은데.
음.
이건 앞으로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이, 이 예산은 충분히 증액될 걸로 저는 판단해요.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국회에서 민주당하고 예산정책 간담회를 하는 과정에 제가 첫 번째로 건의한 게 이거예요.
예.
음.
국민의힘 설득하자. 그리고 정 안 된다면 예결위원장이 민주당이고 그리고 다수당인데 이거 이천억 가량으로 늘려서 우리가 이거 안정적으로만 확보를 해준다면 쌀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울러 농업의 다른 산업, 연관 산업도 우리가 충분히 키워낼 수 있는 건데 그 이천억을 농가에, 농촌에 쓰지 않으려고 이렇게 길을 쓰는 게 전 굉장히 안타깝다는 거죠. 농민이 아닌 다른 사람들한테 위기감을 주는 거는 옳지 않다, 정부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쌀값 폭락과 양곡관리법 개정안 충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시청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예, 결국은 농민들 역시나 정치권에 기대지 않고 자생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도 같이 연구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정치권 역시나 너무 정략적으로 대립하기 위해서 이런 이, 이야기를 하지 말고 현실에 살고 있는 시민들 그리고 농민들, 노동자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고요. 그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앞서 결담으로 얘기한 것처럼 농불 실시를 새기셔가지고 제때 제때 시민들이 필요하는 정책들 꼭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하는 국회가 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네 분 위원님들 모두 고맙습니다. 과거의 풍년은 누구나 기뻐하던 소식이었는데요. 이제는 반갑지 않은 불청객이 돼버렸습니다. 바로 풍년의 역설이라고 하죠. 쌀농사는 풍년이지만 쌀값 폭락으로 농가의 시름은 깊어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쌀값 안정화도 이루고 농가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대책이 나오기를 사생결담도 도움이 되는 시선으로 계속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